사랑하는 울산 DCC 가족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
365일 24시간 Merry Christmas 되시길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에는
예수님이
주인공. Happy birthday Jesus. Merry Christmas.
Merry
Merry
Christmas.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Merry Christmas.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Merry Christmas!
바쁜 일정에도 성탄 이브 예배 모여주신 울산 더크로스처치 가족 여러분 축복합니다.
지금 만약 모르신다면 대답해드릴게. 인지상정!
여기는 UTCC. 오늘은 성탄절 지금 시작합니다!